신의 눈빛을 훔친 남자, 빈센트 반 고흐. 반 고흐의 그 삶과 예술 그리고 작품 세계를 정리하면서 어쩜 이들이 그리는 풍경이나 풍경을 그리면서 생각했던 거, 겸재 정선이 인왕산을 그리거나 금강산을 그릴 때 생각하고 혹은 그 형식하고 비슷하다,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반 고흐는 그림을 그리면서 내 의도대로 그려지지 않아서 참 다행이야, 이렇게 얘기해요. 자신의 목적과 의도에 맞추어서 대상을 해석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 대상이 가진 느낌과 이미지를 충분히 살려서 그렸다는 의미거든요. 대상의 생각을 통해서 대상을 표출하려고 하는 노력. 빈센트 반 고흐는 신이 내린 인간과 대지, 그거를 자기 영혼으로 예술 작품으로 그림으로 이렇게 만들어낸 화가. 그래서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는 화가.